칠월 케이팝 스타들의 콘서트 소식이 전 세계를 달궜습니다. 블랙핑크는 고향 콘서트를 시작으로 투어에 돌입했으며 엘에이 콘서트에는 브루노 마스가 게스트로 등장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방탄소년단 진은 월드투어 중으로 오사카 쿄세라돔을 전석 매진시키며 일본 주요 언론에 대서특필됐습니다. 데뷔 십육 주년을 맞은 하이라이트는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으며 이후에도 아시아 전역에서 투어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오는 구월 입대를 앞둔 세븐틴의 호시와 우지는 팬콘서트를 열어 팬들과 만났습니다. 현장에서 미발표 신곡 복붙을 깜짝 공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엔시티 드림이 네 번째 월드 투어를 시작하며 새 앨범의 더블 타이틀곡 비티티에프와 칠러 무대를 포함해 시간 여행 콘셉트를 무대에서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신인그룹 아홉이 데뷔하자마자 일 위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홉은 데뷔 타이틀곡 그곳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데뷔 팔 일 만에 더쇼에서 첫 일 위를 차지했고 구 일 차에는 쇼챔피언 일 위, 십일 일 차에는 뮤직뱅크에서 지상파 첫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뮤직뱅크에서 에스파의 더티워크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다는 사실입니다. 방송 횟수, 팬투표, 음반 점수에서 큰 점수 차이로 앞서며 일 위에 올랐습니다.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는 아홉의 다음 행보에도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그룹 트리플에스 멤버 신위의 하나의 중국 지지 발언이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신위는 팬 소통 플랫폼을 통해 마카오는 원래 중국 땅, 홍콩, 대만도 마찬가지라고 발언하며 중국 정부의 하나의 중국 입장을 지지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신위는 동의하지 않으면 구독하지 않아도 된다고 응수해 여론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특히 트리플에스는 대만 국적 멤버가 포함된 다국적 그룹이라는 점에서 팬들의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드래곤의 정체성을 담은 공식 캐릭터가 공개됐습니다. 디지털 아이피 기업 아이피엑스는 지드래곤과 함께 새로운 캐릭터 아이피 조앤프렌즈를 선보였습니다. 지드래곤의 반려묘 조아를 모티프로 한 조아, 데이지를 형상화한 앤, 아기와 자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드래곤은 이름부터 로고, 세계관, 제품 개발, 팝업 스토어 기획까지 전 과정에 참여했으며 캐릭터를 통해 힐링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다고 밝혔습니다. 민희진 어도어 전 대표가 배임 혐의에 대해 불송치 처분을 받았습니다. 칠월 십오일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 측은 하이브가 제기한 업무상 배임 등 두 건의 고발에 대해 모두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이 내려졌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앞서 하이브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민 전 대표를 업무상 배임 혐의로 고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민 전 대표 측은 하이브가 어도어 지분 팔십 퍼센트를 보유한 상황에서 지분 구조상 경영권 찬탈은 불가능하며 배임 행위도 없었다고 반박해왔습니다. 민 전 대표는 지난해 팔월 해임됐고 이후 뉴진스는 민 전 대표의 복귀를 요구하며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했습니다. 어도어는 이에 대응해 전속계약 유효 확인 소송 및 가처분을 제기, 법원은 올해 삼월 어도어에 손을 들어줬습니다.